자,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분모 영이니까 분자도 영 돼야 돼요. 에프 일은 영이 돼야 됩니다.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도 영 나와요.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를 인수로 갖고 있냐면 일 대입해서 영 돼야 되니까 이런 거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또 뭔지도 모르죠. 이걸 지엑스라고 놓겠습니다. 더 갖고 있을 거예요. 자, 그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해 보면은 limit x 마이너스 일, 여기 약분되죠. 요거하고 요게 약분돼서 요거만 남네요. X 플러스 일 지엑스가 마이너스 육 대입해 보겠습니다. 이 곱하기 지 일 값이 마이너스 육, 그래서 지 일 값이 마이너스 삼 나오고요. 이걸 여기다가 대입하면 음, limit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하고 어, 여기 약분되죠. 여기, 여기 약분되는 거예요. 어, 여기 약분되니까 x 마이너스 일 지엑스가 되겠다. 가 이가 나오죠. 자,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지 마이너스 일이 어, 이가 나와서 지 마이너스 일 값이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요거를 이 지엑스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 함수니까 g가 g 음, 제일 낮은 차수가 일 차겠죠. 음, 상수항은 안 될 거니까. 그래서 ax 플러스 b라고 놓고 대입해 볼게요. 어, 마이너스 삼은 x에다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가 나오고, 마이너스 일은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예요. 두 개 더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사는 이에이, 이비, 그럼 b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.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넘기니까, 음, 넘기니까 마이너스 일은, 아니, 일은 마이너스 a 나와서, 나와서 a는 마이너스 일이네요. 그래서 에프엑스는 어떤 식이 나오냐? 요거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지엑스가 요거였죠. 요거 지엑스가 뭐였으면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, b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를 마무리 줘서 마, 마이너스만 한번 뺄게요. 여기서 마이너스를 빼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마이너스 빼주면 x 플러스 이 이렇게 써줘도 되고요. 어, 이렇게 써줘도 되고 파랗게 해주는 게 어, 더 좋겠습니다.